문제를 이렇게 봅시다. 자, 다음 중, 의료 부패 과정이다. 관로소개 들어갈 내용은, 자, 사후 강직, 강직 해제. 그 다음, 자기분해일까, 소화 과정일까, 부패 초기, 자기소화, 부패 소화. 자, 답은, 자기소화겠지, 그죠? 자기소화가, 된다는 얘기는 벌써 이제 가수분해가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단백질 포리펩타이드 결합이 결국에는 사후강직으로 강직해제되면서 서서 이제 에, 가수분해가 된다는 이 얘기입니다. 여기에 의료 부패 과정으로 사후강직 강직해제, 자기소화 부패 아, pH 변화 과정은 중성에서 사호 강직되면은 산성으로 떨어진다고 그랬죠, 그죠 자, 산성으로 떨어지고, 여러분 왜 산성으로 떨어질까요? 산성으로 떨어진다는 얘기는 원인이 있을 거 아니야? 뭐 때문에 산성으로 떨어졌요 생각안해보셨죠, 그죠? 자, 원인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뭐 그러면서 얘기를 해줘도, 자, 이거 여러분들, 자, 해당 과정 진행되면은 뭐가 만들어져요? 해당 과정 진행되고, TCL 사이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피로부산이 만들어지잖아요. 산소 공급 안 되잖아. 그렇죠. 자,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산성으로 떨어졌다가 부패가 되면 알카리성으로 올라갑니다. 알칼리성으로 올라간다는 얘기는 지금 단백질이 탈아미노바나 아미노산, 암모니아 이렇게 만들어져서 나와서 알칼리성으로 나타납니다. 그 다음 2번 다음 중 폐류가 육류식품에 비해서 부패 변질되기 쉬운 이유로 적당하지 않는 것은 육질이 알카리에 가깝다. 근육 구조가 복잡하다. 세균 부착 기회가 많다. 수분이 많다. 천년 면역소가 적다. 자. 자, 답이 뭘까요? 앉는 것은 이렇게 물었어요. 육질이 알카리에 가깝다. 육질이알칼리에 가깝다. 뭐, 근육 구조가 복잡하다? 근육 구조가 복잡합니까? 어, 폐류가? 그렇진 않죠. 세균 부착 기회는 많죠. 뭐, 아가미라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습니다. 수분도 많습니다. 그죠? 천년 면역소가 적다? 어. 뭐 이거는 이해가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죠? 근육 구조가 복잡한 것은 아닙니다. 동물성 쪽에 비하면 굉장히 간단하고 단순합니다. 3번은 다음 중 신선한 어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비늘 광택이 있다. 신선합니다. 눈은 광택이 있고 투명하다 맞습니다. 아가미 선홍색 입이 다물어져 있다. 맞습니다. 손가락으로 눌러 볼때 탄력이 있다. 맞습니다. 심전하지 않고 뜬다는 얘기는 이건 불량하다는 얘기겠죠. 생선의 사후 수소 이온 농도 pH 변화하는 모양을 그린 가장 전형적인 곡선은 몇 번이냐? 자, 처음 pH가 다운됐다가 올라간다. 다운됐다가 올라간다. 다운됐다가 올라간다. 자, 어떻습니까? 올라갔다가 다운된다. 다운됐다가 올라간다. 이거는 다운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됐다. 뭐, 5번이겠죠. 그죠? 네. 그 다음, 5번. 다음 중 신선한 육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게 신선한 육류하고 두개 비교를 했는 그 사진입니까? 그건 아니네요. 그죠? 쇠고기 지방은 흰색이다. 예. 흡즙신선합니다. 세고기 pH가 6.5 이하가 좋다. pH 6.5 이하가 좋다. 암갈색을 띠는 것이 좋다. 아니죠. 그죠? 적갈색을 띠어야지. 고유한 고기 특유 냄새가 나는 것이 좋다. 고기 결이 곱고 탄력이 있어야 한다. 맞습니다. 그다음 다음 그래프는 세균의 정식 곡선이다. 초기 부패에 해당되는 것은, 자, 초기 부패가 여기에 식품그램당 세균수입니다. 자, 1 0의 1성, 3성, 5성, 6성, 8성 되어 있는데, 자, 초기 부패 1 0의 7성에서 8성 했습니다. 1 0의 6성보다는 더 높아야 되니까 10의 7승에서 10의 8승을 여기 에 기록되어 있네 초기 부패 균수가 10의 7승에서 10의 8승 그램당 10의 7승 하면 10의 6승이 100만이니까 10의 7승은 천만 천만에서 1억 마리 이렇게 정할까 10의 7승에서 8승이 초기 부패다. 그 다음 7번 계란 신선도 측정하는 그림이다. 가장 신선한 것은 뭐 가장 바닥에 깔아놓는 것이 신선하겠죠. 그 다음 달걀의 난항 개수를 구하는 식은 자 난항 높이를 난항 지름으로 나누어야 됩니다. 난항 높이를 난항 지름으로 나누어야 됩니다. 9번 신선한 검, 신선도 검사를 위해 우유의 응고 여부를 판정하는데 이용하는 시약은 우유의 응고 판정 신선 검사 신선도 검사를 위해서 우유의 응고 여부를 판정한다. 에탄올 70% 사용하면 되겠죠. 우유 정상 비중은 1.02에서 1.03, 1.034. 우유 품질 검사 중에 물첨가 여부를 검사하는 방법으로 바른 것은 물 첨가 했는지 안 했는지 비중 검사를 해보면은 바로 나오잖아 우유 품질 검사 중 지방 함량 검사는 방법으로 바른 것은 지방 함량 밥콕 테스트 자위쪽에 한번 볼까요 여기에 우유품질검사 퍼스페타제 테스트 저온살균여부 검사 대장균검사 밥콕 테스트 거부 방법 지방함량검사 각하시험 70% 에탄올 응고시험 메칠렌브루 신선 산도 검사, 신선도 판정, 봐, 신선도 판정, 리덕 타제 테스터 세균 농도 추정, 메칠렌브루 테스터 세균 오염도 측정, 노스토표 저온 살균도 검사, 비중 검사 물 첨가 여부 확인. 살의 신선도 측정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효소는 푸옥시다제포옥시다제 포옥시다제. 자, 신선한 살에는 퍼옥시다제 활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포옥시다제의 활성도가 크다는 것, 것은 신선한 살이다. 자, 이걸 의미를 합니다. 그냥 포옥시다제라는 것이, 음, 아까 우리가 과산화수소를 가지고 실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살이 신선하다는 얘기는 과산화수소를 빨리 분해 해버린다는 얘기예요그 다음, 14번. 공유 수분 함량과 상대 흡수 습도 관계, 곰팡이 오염의 최적 영역에 해당하는 것은, 곰팡이, 아까 지금 봤을 때, 곰팡이 상대 습도 80에서 80% C 영역이, 곰팡이, 곰팡이 80%에서 88% 영역. 그 다음에 통조림 캔 표시, 그 다음, 통조림 규격 중 적합한 것은, 이렇게 불량 통조림, 이런 것들 찾을 수 있고, 깨끗한 것 찾을 수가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 식품 주입하는 방법, 가장 위생적인 것, 비방법이다. 다음과 같이, 찌그러진 통조림의 문제가 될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자, 통조림이 찌그러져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통조림의 재질이 뭐냐? 이제 그 재질이 용출되어 나올 위험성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뭐, 1번이 유해성 금속 용출. 풍선이 뭐로 만들었나? 무슨 재질로 만들었느냐? 알루미늄이나 철이냐? 거기에 무엇을 도금을 했느냐? 그 다음, 그 표면에는 또 어떠한 물질로 만약에 코팅이 되어 있다면 무엇으로 되어 있느냐? 자, 이런 것들 다 이제 우리 건강과 영향을 미칠 수, 건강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 때문에 조심을 해야 합니다. 그다음 통조인 표시에서 자 제일 아래쪽에 8N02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제조 연월이다 이 얘기죠, 그렇죠? 자8은 연도고 N은 노스해서 11월 달 11월 달이고 November 자 제조 연월일 2008년 11월 2일, 이런 식으로. 그죠? 답은 4번으로 하면 되겠네. 그 다음, 마찬가지. 다음 중, 마가린 버터 치즈의 보존료로 사용 가능한 것은, 아까 우리가 봤나, 소듐, 디 하이드로아세틱 에스터. 소듐 디하이드로아세틱 에스터. 마가린 버터 치즈의 보존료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다음 두부 제조 과정 중에 두부 응고제로 적당한 것은 당연히 우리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 그다음에 단백질 응고를 시킬 수 있는 물질이라 해야 되겠지, 그죠? 탄산 칼슘, 황산 칼슘, 황산 백토, 산산 백토, 규조토. 자, 황산 칼슘, 탄산 칼슘. 칼슘이 들어가면 되는데, 탄산 칼슘은 물에 녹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쓸수 없잖아. 그러니까 황산 칼슘을 쓸 수밖에 뿐입니다. 아니면 염화 칼슘이라든지, 네, 염화 마그네슘, 뭐 아니면은 글루코노델타락톤이라는 두부 원고제가 있습니다. 자, 두부 원고제 황산 칼슘, 염화 칼슘, 염화 마그네슘, 뭐 글루코노델타락톤, 글루코노델타락톤. 자, 이걸 사용을 합니다. 그다음 단무지 제조시 사용할 수 있는 착색료 는 무엇이냐? 자 단무지 제조 지금 문제는 아까 단무지에 어떠한 색소도 그 여덟 종 사용은 가능한데 단무지에 사용하면 안 된다 했지? 안 된다 했죠? 그래서 화학합성 착색료는 사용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럼, 뭐, 다른 방법 없지. 천년 색소 뿐이단 얘기야. 치자 색소? 나머지는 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버터 산화방지제로 사용되는 것은 무엇이냐? 아까 BHA, BHT, 뭐, 부칠 레이티드 하이드록시 토로엔 BHA, 아니졸, 혹은 BHT. 자, 아까 봤을 겁니다. 산화방지제. 식품판매합시다. 단무지를 고를 때 가장 좋은 것은. 뭐, 식용색소, 뭐, 뭐, 그러는 거, 이거 사용 못 합니다. 그러니까, 천연 그대로 것이 가장 좋다. 근데 지금 이게 단무지에요. 뭐, 내가 봤을 때 천연색소 사용하에 이외에는 사용 못하게 돼 있는데, 진짜 그렇게 천연색소 사용하는지, 그게 궁금해 여러분, 어때요? 먹으면서 찝찝하지 않아? 자, 나머지 부분. 다음 중 국내 시판된 식품의 표시 기준 원칙으로 적합한 것은 한글 표기가 원칙이다. 그런데 한자나 외국어는 같이 혼합할 수, 혼합 혹은 변기하여 표기할 수 있다. 자, 여기 봅시다. 한글로 표시하는 것이 원칙이나 한자나 외국어는 혼용하거나 변기하여 표시할 수 있다. 이 경우 한자나 외국어는 한글 표시 활자와 같거나 작은 크기 활자로 표시해라. 한글보다 글씨 더 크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뭐, 코리아, 한국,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되겠지, 그죠? 그 한자도 마찬가지 한글 표기가 원칙이고, 원칙이고, 다른 뭐 언어, 뭐 한자든지 외국어는 같이 쓸 수는 있다. 병행할 수는 있다. 그러니까 일본은 이렇게 대한민국, 그다음에 코리아, 이거 쓸수 있다. 가능해요. 그다음에 한자로만 한국 이래 써 놓으면 안 된다. 이 얘기잖아. 그다음에 코리아 이렇게 써도 안되고 한국 이렇게 써도 안되고 대한민국 이렇게 써놓는국 가능하다 그럼 기업 렇게은 가능하다는 얘기가 국내에서시국한 시품의 표시 기준 원칙으로 적합 한국 이은몇번이라고 했나 어? 몇 번이요? 5번 미음이던 얘기예요. 그 여러분 이 글씨는 기억 경우는 어때요? 코리아라고 그러는 게 글씨가 대한민국 글씨보단 작지 않아요? 자, 그 다음 29번, 실험장치 명칭이 뭡니까? 자, 이 실험장치 명칭은, 킬달 분해 장치입니다. 킬달 추출기라는 장치고, 이건 속실렛 장치입니다. 속실렛 지방 추출 장치입니다. 속실렛 장치. 받 데시게이터 데시게이터 수분이라든지 어떤 건조한 시료를 보관이나 냉각할 때 자, 사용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 여기까지 갑시다.